많은 분 오셨네. 선생님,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라봉입니다. 자, 씻는 법 저희 학생들은 많이 아시는데, 뭐 레몬을 씻는데 많은 분들이 베이킹 파우더가 있어야 되고 소금으로 씻고 뜨거운 물로 씻고 많은 이야기를 하시는데, 선생님 제일 정확하게 씻는 법은 편하고 간단하게, 자, 세제입니다. 주방세제 1종 세제입니다. 1종 세제는 마셔도 되는 세제입니다. 그래서 음식을 사용할 때는 꼭 1종 세제 인터넷에 주문하시면 10,000원이면 1년 쓸 수가 있습니다. 이 세제를 구입하셔서 어떻게? 물 먼저 1 넣으시고 나머지 1을 세제를 넣어서 희석해서 쓰고 있습니다. 요 보이십니까? 희석해서 이렇게 뿌리고 나서 중요한 건 두셔야 됩니다. 얼마만큼? 30분 이상은 두셨다가 씻으시는 겁니다. 어떻게? 자, 요즘 일회용 세제, 요 수세미 너무 잘 나오죠? 30분 방치하시면 여기 붙어있는 농약이라든지 나쁜 수입과일 같은 경우는 코팅제 이런 것들이 다 흡착해서 나중에 씻겨 나옵니다. 요 일회용 사제를 30분 뒤에 요렇게 문질러 주시고 어떻게 흐르는 물에 한 번만 씻으시면 그냥 끝입니다. 예, 선생님 요거 일회용 수세미입니다. 깨끗하게 한번 과일 씻을 때는 꼭 새 거로 쓰시고, 과일 씻은 세제는 그 수세미는 또 다른 걸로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 요렇게 그냥 가볍게 문질리셨다가 흐르는 물에 씻으시면 됩니다. 요 제가 이렇게 준비해서 요거는 가져가도록 하고, 한라봉을 구입을 해왔습니다. 선생님. 수제청을 저는 한라봉 오늘 선생님들이 제가 반반 나누세요 라고 할 건데, 반반하면 또 선생님 홀수면 어떡하냐고, 그럼 그냥 하나 까드셔도 되고, 요 일단 설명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요 과일 중에 한라봉이 왔는데 어떻다 선생님? 만져서 껍질이 단단한 아이가 있고 얘는 좀 물렁하다 하는 애들은 두 개 구분해 넣습니다. 얘는 단단한 아이, 자, 만져서 물렁한 아이, 자, 얘는 또 물렁하고, 얘는 단단하고, 얘 단단하고, 둘, 넷, 여섯 개, 둘, 넷, 다섯 개인데 무른 아이 하나 더 가져오겠습니다. 선생님, 요렇게 분류부터 합니다. 어떻게 분류한다?
껍질이 단단한 아이와 껍질이 몰랑한 아이입니다. 그러면 껍질 몰랑한 아이는 자, 잠시 옆에 두고 선생님 잘 보세요. 몰랑한 아이, 이 단단했던 아이는 어떻게 하냐면 뜨거운 물에 선생님, 자, 방금 팔팔 끓어서 불을 꺼주시면 됩니다. 이해하시겠죠? 예. 되게 맛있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예, 물이 팔팔 끓기를 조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넣었던 애들 담궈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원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끈 불에서 조금 냄비가 크면 좋겠죠. 근데 라이브라서 제가 이렇게 조금 좁은 냄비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채로 굴려주시면 좋습니다. 예. 자, 굴려주면 선생님 요 비교를 한번 해드리면 표가 날까요? 요 느낌. 자, 요 느낌. 선생님, 조금 표가 나나 모르겠네. 예, 저는 눈으로 조금 표가 나거든요, 선생님. 그래서 이렇게 또 한번 조금 돌려가지고, 예. 요거 뜨거운 아이 탁탁 틀어서 옆으로 소쿠리에 이렇게 물에 틀겠습니다, 선생님. 그리고 선생님, 이렇게 했던 아이는 조금 물기가 조금 빠지도록 기다리도록 할까요? 그럼? 그러면 주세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 저기 뜨거운 물에 살짝 물에 튀긴 아이는 그대로 조금 물기가 빠지게 있도록 하고, 요렇게 껍질이 몰랑했던 아이들은 자, 그냥 껍질을 까겠습니다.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또 다음이라도 좋은 제철 먹거리가 있으면 라이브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있는 아이들은 닌자 좀 주세요.
자, 선생님, 저는 믹서기에 가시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껍질이 조금 말랑했던 애들은 이렇게 가는데 처음부터 다 안 들어갈 수 있으니까 닌자도 종류가 두 가지입니다. 믹서기가 있고 얘는 분쇄 기능입니다. 그냥 한번 갈아주시면 어떻다? 물이 좀 생기니까 부피감 줄어들면 또 맞아 넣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하시면 끝납니다. 자, 용기 확인하고 1220입니다. 하고 이제 선생님 여기 따뜻한 물에 튀긴 아이 팔팔 끓여서 불을 끄고 거기에 튀긴 아이들 여기 있습니다. 얘는 물기가 좀 있는데 그러면 물기를 조금 닦도록 하겠습니다. 수제청 할 때 기본에 물기가 없어야 되는 거 아시죠? 자, 여기서 팁이 나갑니다, 선생님. 어떻게? 앞부분, 뒷부분을 잘라줍니다. 자, 이게 끝부분이 쓴맛이 있기 때문에 잘라줘야 됩니다. 자, 통 여기 하고, 그래서 얘는 절대 쓰지 않는다. 요렇게 선생님 잘라주고 여기도 잘라주고, 요게 안 들어가면 맛있는 한라봉청이 됩니다. 얘가 꿀팁입니다. 잘라내는 거. 그러고 나서는 어떻게? 착즙하시면 됩니다. 그냥 요대로.
그냥 휴롬에 내리시면 됩니다. 자, 선생님, 기계는 오래 쓰시려면 절대 공회전 하시면 안 됩니다. 항상 먼저 넣어놓고 작동. 껍질을 같이 가는 게 되게 팁인 것 같습니다. 그냥 원육만 넣었을 때는 단맛만 납니다. 근데 특유의 한라봉의 맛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얘 껍질을 선생님, 항상 기계는 작동이 다 돼간다 싶으면 역회전을 꼭 한번 해주시는 게 기계를 오래 쓰는 방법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휴롬을 모다가 생명을 다할 때까지 쓰고 있습니다. 예. 역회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역회전을 하면 안에 있는 아이들이 위로 올라와서 다시 내려갑니다. 자, 역회전하고 제가 어떻게 한다고 순방향으로 다시 돌려주면, 우리 그런 경험 있지 않습니까? 그 생강청이든 뭘 하면 여기 막 꽉 있어갖고 씻을 때 얘가 너무 아깝다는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내용물을 다 넣고 나서 다 됐다 싶을 때는 항상 역회전을 해서 돌려주시고, 좀 여기 있는 아이들이 위로 올라온 상태에서 다시 정방향으로 내려주시면 안에 있는 거 다 내려옵니다. 여기 아까 전에 껍질 벗긴 속 가육만 갈았더니 1220이었나요? 예. 그러면 얘는 얼마 나왔나 한번 보겠습니다. 껍질째 간 아이.
790 나왔습니다. 기록 좀 해주십시오. 그럼 더하면 얼마인가요? 잘 보이세요? 이렇게 하면 잘 보이시려나? 엄청 다르죠? 가육만 했다면 이 느낌이지만 껍질째 착즙해 하고 요렇게 드시면 보이시나요? 조금 색깔 정확하게 보이시죠? 예, 그래서 얘 둘이를 그러면 총 합계가 얼마입니까, 선생님? 얘는 790이 나왔고요. 얘는 1220 맞습니까? 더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깨비 방망이도 조금 죄송합니다. 준비 좀 해주세요. 2010 해주세요. 2010 무게 좀 재주세요. 하고 나머지 더 추가 주세요. 이라서 금방 녹습니다. 나머지 설탕 2010에 맞춰서 넣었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넣고 레몬즙을 넣을 건데 2010에 30%를 넣을 겁니다. 1대1로 넣는 게 아니고, 자, 한라봉의 원육에 1대1 설탕과 또 원육에 30%의 레몬즙을 넣을 겁니다. 자, 레몬 30% 하면 얼마를 넣어야 될까요? 레몬. 선생님, 여기 핸드 블렌더가 와서 한번 자, 이렇게 해서 나중에 레몬 섞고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레몬 즙 짜는 거 얘는 좀 채워주셔도 되고요. 선생님, 자, 레몬 짤 겁니다, 선생님. 근데 선생님들 레몬 짜실 때 껍질 짜가 휴롬에 내리시고 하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 기계 있죠, 선생님. 즙만 짜는 거, 얘에다가 눌리시면 되는데 짜는 법 좀 알려드릴게요, 선생님. 자, 레몬 있습니다. 항상 끝을 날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날리시고, 보이십니까? 이렇게 상태에서 반. 나중에 레몬 거르게 좀 해주세요. 자, 선생님 자르고 자르고 얘를 그리고 반. 저는 손으로 좀 짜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얘 모양은 정해져 있고 얘는 모양마다 다르고 하니까 손으로 해서 이렇게 움직여 줍니다. 그래야 많이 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는 방법 뭐 키친타올 하나 해서, 자, 어떻게 선생님? 오, 보이시죠? 이렇게 좀 이렇게 해서 키친타올 한 칸만 주세요, 선생님. 자, 맨손으로 눌리셔갖고 제가 손으로 지그재그 움직이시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선생님. 레몬 정말 많이 짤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하고 또 자, 이렇게 되면 씨도 걸러주고 이 아이가 이렇게 빼내겠습니다. 그리고 그냥 이렇게 빼서 이렇게 넣고, 자, 선생님, 우리 과일청을 담으면 어떤 일이 있냐면 층분리가 많이 되죠. 층분리가. 그 층분리가 레몬 때문에 층분리가 일어날 때가 많습니다. 곱게 걸러주지를 않아서 이렇게 좀 하고 장갑을 바꿔 끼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이래 되면 저는 어떻게 꼭 걸러줍니다, 선생님. 이렇게 해서 손이 한번 가니까 조금 낫더라고요.
선생님들이 이 한라봉 한 잔에 힘들 때 좀 순간이라도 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바람입니다, 선생님. 그래서 이렇게 드리고 선생님, 그리고 기존에 어떻게 선생님 레몬즙 같이 섞어서 603 만들어 주십시오. 자, 주십시오. 그리고 요거 다시 섞을게요. 요 주세요. 자, 603. 자, 넣고 선생님 끝입니다. 그냥 한라봉청. <laughs> 자, 가져가시고 색감이 어떻는지 잘 안 보이시죠? 유리병으로 유리잔에 한번 혹시 선생님 한 번 더 정리해 드리면 한라봉을 사시면 반으로 나누셔야 돼요. A는 어떻게? 껍질이 단단한 아이, B는 껍질이 무른 아이로 반을 나눠서 껍질이 무른 아이는 껍질을 까셔서 어떻게 한다? 믹서기에 그냥 윙 갈아주시면 되고, 단단한 아이는 얘가 조금 그거죠. 그대로 어떻게? 끓는 물에, 팔팔 끓는 물에 불을 끄고 얘를 한번 담갔다가 불러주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열이 갔다 싶으면 표면이 어떠냐면 약간 모공이 이렇게 팽창되는 그런 느낌이 느껴집니다. 그때 색도 좀 선명하고, 그때 소쿠리에 채 받쳐서 물기를 제거하고, 그 한라봉은 어떻게 제일 중요한 거? 선생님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 자르고 여기 잘라서 휴롬에 내리시면 됩니다. 휴롬도 좋고 쿠빙스도 좋습니다. 그래서 원액을 내고 그 원액 나온 아이와 무게와 B의 껍질을 깐 한라봉 믹서기에 위잉했던 아이, 가육을 갈았던 아이가 더했더니 오늘 총 무게가 얼마였다? 2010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2010을 똑같은 동량의 설탕을 넣어서 갈아주고, 그러고 나서는 어떻게? 그 2010에 30%에 해당되는 레몬즙을 짜서 이 나머지 한라봉이 설탕이 다 녹은 상태에서 레몬을 넣어서 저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설탕이 한 70% 왜 레몬 원액에 설탕은 첨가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1대1의 수제청이 아니고 가격보다 한 레몬즙의 양만큼 작은 설탕이 들어가 있다는 거 이해하시고, 오늘 너무 쉽죠 선생님? 근데 맛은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빨리 인터넷에 주문하셔서 한라봉이 있을 때 많이 담아 보시기를 많이 권하겠습니다. 선생님들이 멋지게 선물하고 싶어요. 그래서 슬라이스 된 거 넣으면 어때요? 이러는데 슬라이스 넣는 법 또 알려드릴게요, 선생님. 뭐든 선생님 무조건 앞은 날려주시고, 얘는 지금 껍질 상태가 물러서 슬라이스가 쳐질라나? 자, 슬라이스 치려면 정말 야문액을 해야 되겠죠, 선생님. 잘못하면 얘 들어간과 동시에 선생님, 자, 설탕 여기 부었습니다. 자, 선생님, 여기가 묻혔죠? 이대로 우리 건조칩 할 때 얘 수분 빼는 거 아시죠? 당절임에서 얘 상태로 설탕물 쫙 빠진 아이를 넣으시면 됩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선생님 한 분이 한라봉청을 선물하고 싶다. 또 뭐 판매하시려고 그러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렇게 설탕을 묻혀서 두시면 다 수분을 빼줍니다. 그러면 어떻게? 쉽게 말하면 한라봉이 당절임이 된다. 시간 두고 좀 기다리세요. 당절임이 된 상태로 여기 들어가시면 되겠죠. 얘는 지금 안 넣겠습니다. 당절임이 된다는 거 조금 더 두시면 설탕 없고 요 우리 오렌지 칩 해봐서 아시죠? 그 상태 당절임이 되고 나서는 청에 넣으시라. 그래서 이쁘게 선물도 하시고 판매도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컵 준비를 어이구 하시고 선생님 우리 물 좀 주세요. 물. 긴장했나 봅니다. 선생님 손이 들들들 떨립니다. 요만으로도 이쁘죠? 저는 포크로 잘 섞습니다.
에이드는 만드시고 30분 뒤에 드시면 무조건 드셔도 되고, 나 오래 두고 드실 거라고 생각하시면 무조건 보관 어떻게 해요? 냉동 보관하셔야 됩니다.